ご案内いたします。では、県庁通り中央公園前バス。
로밍이 안 돼서 와이파이를 반드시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야 임마. 폰이라서 갑자기 안 되는 거야. 고등학교 1학년 됐을 때부터 아이폰 6가 서비스 지원을 안 했는데. 그리고 너 그 해외 비자 되는 카드 있나?
와이. 그러니까 그런 걸 먹어야 되는데.
리츠린?
일단 우리가 어차피 리츠린 쪽으로 가야 되긴 동을 돌아다니다가 시간 맞춰서 바다 보러 가는 거야.
야, 이거 확인이요? Emergency.
진짜?
한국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자, 이게 이 스타벅스에서 제가 이치방 데스 하니까 이치방 이치방 하더라고요. 뭐 먹어?
나 뭐 시나몬이야.
오, 진진이야?
야, 이거 진진이야. 와, 약간 고구마.
고소한 아 고구마 케이크 같다.
아니, 먹으라고.
뭐 먹었지?
뭐 먹을까 하다가 이자카야 갔다가
아, 야끼소바.
네.
<laughs> 오늘 또 갈까?
또가
그냥 드세요. 뭐 하고 싶어? 아, 일본어 리스트 해야겠다. 완말이야, 완말이야. 이거를 배경화면으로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これはどこですか?
나 벌써 다 마셨나? 대한민국 서쪽 위로.
오늘 어떻게 되죠?
자, 오늘은요. 나오시마가 좀 별로일 수 있어.
아니, 나 예술품 좋아.
여기서 따로 빌리고 거기서도 따로 빌려야 될 것 같아, 아마. 근데 지금 12시 40분이잖아. 나오시마에 우동집 있다며.
근데 네? 근데 나 이거 먹으니까 배불러졌는데 어떡해?
그렇네. 아 그거 등록이
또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Let's go.
너 여기 QR. 너 와이파이 안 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 듯. 지금은 우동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아니, 전망
자, 이렇게
파란색이 되면
이거 완전 너의 봐야지. 자식이.
야 이 새끼야, 너 때문에 애들이 늦었어.
QR을 읽어주세요.
너 아예 반납한 거 아니야? 리턴?
Reserve return 하면 되나?
그래서 사실 괜찮아요. 그 아까 음료수 마셔가지고 별게 없고 그건 문제 없어가지고요.
<laughs>
도둑 만난 건 저 친구니까. 진짜예요.
아, 진심?
진짜 일본 여기는 개인 자전거가 많기 때문에 개인 집
아, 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괜찮겠지? 갈 수 있겠지? 아 근데
제이야.
벤츠 진짜예요. 기다려봐.
참다. 그럼 진짜 개잘 사는 거야.
아니 그러면 금품 갈치. 기다려봐.
아니 제도가 야 너 들었어.
어디야?
앞장서의 카감. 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이 최대한 일본이랑 달라지려고 노력임 그런 것들이 되게 매력적이고 나대지 않잖아요. 그래서 자전거 진짜 많이 타고. 맨홀 뚜껑에 흡연 금지 구역이라 써 있어.
한잔 해왔어?
어. 야, 사람.
보면 어쩌면.
<laughs> 형 이거 너무 현지인 아니야?
四个人，四个人嘛，想
그보다 백종원이 보고 배우겠네.
저 국물인가 이거? 정말 신기한
와.
자전거가 개 히트다 진짜. 아 저거 생강이야? 마늘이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젠장.
야, 아니면 길거리 음식 이런 것도 좀 먹어볼래?
그냥 담백한 진짜 동네 식당이다. 동네 식당.
이 동네 다 꿰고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것만 해도 그렇게. 근데 이것만 해도 그렇게. 뭔지 모르겠으면 저 하나 더?
일본에서 남기면 안 되는데.
난 다 먹긴 했어.
아.
어. 아 이거 양손이 없어 보이.
한 6분 컷을 냈고요. <laughs> 바로.
공원으로 가시는 거에 다들 동의합니까?
네, 동의합니다. 그러면 유메타운.
쇼핑몰이고 이게 너무 넓어서 다 못 돌아다닐 수도 있어.
아, 오케이.
뭐해? 한글이 없어. 영.
고쿠랑 여긴 아니.
조용하다. 어떻게 야 여기
<laughs>
그 노래에 대한 비밀을 아시나요?
어?
이제 갑자기 이승철 씨가 부활에 나가면서 그래서 김태현이 이제 눈물
논란. 근데 왜 아직도 밥 벌어먹고 살고 있음?
MR을 트냐, 아 AR을 트냐.
와, 미친.
노래를 왜 안 하? 카메라 돌리지 말고 열로 돌려.
연세대학교
아니요.
여기서 3층 올라가야 되는 거 같지 않아? 크기가. 그러니까?
한국 사람 패션이야.
아니야, 여기서 안경만
지금 저희는 GU라는 매장에 들어와서
나쁘지 않아 보이는. 야마자키?
야마자키? 네.
너한테 사줘? 너 스스로에게.
하지 않을까 한국에서는? 굳이 내가 여기서 사야 할 이유가 있나?
아, 뭔가 일본에 아, 이 핏이 어? 모카신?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종이백이잖아 저거.
야, 임마.
잠깐만.
해야겠다. 머리가 이상해졌어. 이걸로. 야, 일본 모자 한번 써보자.
부딪히지 마라. 존나 춥다.
시원하잖아. 아직.
<laughs> 쇼핑을 마쳤고요. 결과물은 제로.
나이데.
하투 하투.
아는데 세 글자다.
자,
저희는 카니에 웨스트의 리스닝 파티 가고 있고요.
가봅시다. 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만들죠.
여기
근데 자전거 훔쳐가면 좀 많이 사고야. 이건 일본 004 nephew를 한글로 하면
갑자기
조카. 앞으로 nephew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거야. 이거
헛소리를 할 때면 nephew. 근데 여기 표를 사야 되는 것 같아.
아, 테키테?
돈을 내야 돼. 그래 봤자 아니야?
맞아. 2만원?
야,
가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다카마쓰 그런 의도적 소음이 없이도 진짜 다 친절해요. 한 명 한 번도 빠짐없이 다 한국어가 되게 많고 한국인들이 굉장히 친절하다. 아,
자, 이거 하나 챙. 뭐 봐라.
이게 가능. 이게 테트리스다.
아, 이거 꺼내려면 200엔이 필요한 거. 그냥 젠장 이거 다 찍히고 있잖아.
아, 원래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늘.
양가스 나무 아래에서.
야, 우리 도원.
라쿠상기세.
야, 너 괜찮아? 일어났어?
괜찮아?
<laughs>
괜찮아? <laughs>
나 같은 경우에 진짜 밟아버려.
괜찮아? <laughs> 괜찮아.
일어났어요?
이런 물 좀 줄까요?
정신이 좀 들어요?
<laughs>
<laughs> 정신이 드십니까? 코르트.
쇼코.
쇼코쇼리 앵.
갤러리가 이렇게 있네. 그러면은 우리 여기잖아.
가자 가자.
이렇게 들어왔.
선대우.
지랄하지 말라고 그래.
아니 뭐 할까요?
Of bamboo of wood. Carving가 뭐야? Filling the curved groove with colored.
자, 오케이. 저희는 일본에서 한국 수업에 출석 가이드를 하는 분이 있었거든요. 거기 가서 쫄래쫄래 따라가지고. 근데 한국인 관광객이 한 번도 안 보이네. 여기 뭐였지? 리무치 공원?
미스테리.
리치린 공원.
사람이 되게 조용히 난다. 털이 없는 부위에는 땀이 안 납니다.
왜? 어?
이런. 너 털 있어 봤냐고.
아닌데?
솜털이 점점 진해지고 있어. 이 말인 즉슨
쓴?
잉어다 잉어.
와, 되게 크다.
나 옛날부터
감사합니다.
뭐야? 녹두짜?
브롤스타스.
그로스. 추출하는 게 뭐가 힘들어? 어? Go go go.
꺽꺽꺽꺽.
Go go go.
친.
담겼나요 혹시?
에? Bird? Yeah. We get the bird.
회전 운동은 뭐야?
<laughs> 약간의.
Sorry, we are closed.
와, 근데 만약에 지연 안 됐으면 나 진짜.
못 가는 거지 뭐.
와, 돌 색깔 봐.
발 좀 씻을까?
뭔가 피 것 같아?
미안하지만 여긴 줄 게 없는데.
아,
근데 물고기 있고 물 있고 나무 있고 뭔가 근심 걱정 없이
왜 말을 작다고 그래?
다 같이 몰려들어.
뼈만 남게.
먹을.
수염이 저렇게 났는데?
<laughs> Bye bye. Enjoy your trip. 야, 역광 받아, 역광. 태양광. 야, 다시 찍어. 여기서 항공샷. 비주얼. 가기 전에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박스를 갖고 와야 돼.
아, 그렇군요. 바랍니다.
여기서 했어야 되네. 밀라고? 아.
미안해.
2층. 2층인데 뭐, 작다 이게.
생겼니? 예?
과연.
아니 모양이
태깅.
영이 열쇠가 있지. 돌리라고.
이키마쇼.
캐리어에 물 있다. 캐리어에 물. 전 허재현입니다.
만족후.
아, 발냄새.
내가 여기 할게.
나도 2층 쓸래.
시켰고 이제 자전거 타고 일몰 보러 가고.
트러스 구조란 무엇인가?
트러스 구조란
야, 해 지니까 더 낭만.
쪽 전체가 다 선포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약간 일본식 교복 셔츠 느낌.
아, 근데 확실히 뭐라 날씨도 딱 좋다. 저거 왜 사르카 사르카.
예.
아 근데
네. 뭐 예? 일어나야지. 나
요란해요.
바다 냄새. 여기
이쪽으로 가자.
근데 해가 저기 있어. 저기. 지는 보지. 아직 완전 안 졌어.
공원에서 보인대?
여기로 가면 되거든?
여기로 이렇게.
안 들고 갑니다. 와 이거 아까 찍은 게
아까 뭐 어디?
이거. 내가 아까 풀에서 찍은 거 많지 않아?
야, 그러니까 그거 보내줄게. <laughs> 아니 브레이크 왜 이렇게 세? 저희는 지금 약기 아까 두 명에서 17만 원 나왔다며.
아, 이거 여기 아니야. 뭔지 맞춰볼게. 이거는 갈매기살 같은데? 좀 했잖아 아까.
야, 이걸로 해, 이걸로. 그러니까 이렇게 빨리 먹는.
파파고 어떤 거 먹었는데? 다 먹어, 다 먹어. 진짜 맛있네.
아, 나 오늘 도끼 풀어.
버프.
감사해.
요즘
<laughs>
색깔이.
너무 맛있어요, 너무. 지금 이성을 약간 잃었는데. 한 3, 4만 원? 야끼니쿠. 그러니까.
難しい。 <laughs> したいけど発音とかが難しくて日本語。韓国
고기 사진 찍고 있어.
ああ。嘘。
무살.
あと薬草 is Japanese 薬진짜.
진짜.
진짜.
本当に
本当に. 를 어떻게 하지?
あ、26 大学の休み。
大学はいはい。
ああ、いいね。
아, 오케이.
最後まで楽しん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제 주사위를 굴려서 주사위가 만약에 같다. 이러면 이제 맵자. 진짜. 맞아, 맞아. 자, 일단은 뭐
사무라이 하트가 어때? 나 참치할래.
나도 누나가 사러 하는 거 좀 사가야겠다.
신누나가 카레가 없을 리가 없어.
장바구니 어딨지?
여기 있다. 나도 하나 해.
내가 살 거는 이제 곤약젤리랑 천엔이잖아.
아.
10,000원.
오케이. 좀 이따 할게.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 이제 기절을 했고 일본 공기가 안 맞나 봐요. 주변에 편의점이 바로.
나쁜 버릇이다. 나중에 내가 납치가지고
나 지켰어. 이것도 있어. 저기서 이거를 사서 사면은 아,
영상 찍고 있니 혹시? 잠깐 꺼볼래?
나는
그래. 세븐일레븐 오니기리.
뭐가 맛있으려나? 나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잖아.
여기 있는 거 다 일본 술인데?
한국에서 못 먹지.
요게 약간 하이볼 차츠키.
하나에.
와, 제대로다. 10시, 11시.
난 이틀 연속 밤샜기 때문에.
아니 왜 이렇게 밤을 많이 새? 세븐일레븐에만 있어.
아, 스무디.
편의점.
이게 세븐일레븐에만 있는 스무디라고 합니다. 돈은 만들면 돼.
동전으로 쳤을 때? 동전으로만. 아, 동전으로. 그러니까 자기
살 빼는 건 할 수 있잖아.
근데 비만도 유전이래. 그런 유전이라서 수술 말고는 답이 없대.
네, 그런 게
자, 이제 미니스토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스탑이 아니라
봐봐.
아, 이거 진짜, 야, 이거 봐.
그 뭐야?
소라.
쏘.
How do you feel with the experience of eating natto?
거의 5,200원 정도 된다는 게 희한하다.
실제 한번 도전해봐.
일부러 떨어지는 건가? 진짜 일부러 딱 떨어지는 거야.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 먹을 게 없다. 원래 소문 나 뭐 안 샀긴 했어.
비싼 거 아니야?
물이 진짜 술이랑 먹는데 물, 토마토, 냉면.
저는 그냥 맛있어 보이는 거 다.
아니, 나 절제를 안 해.
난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어.
저기 1층에서 받아와야겠네. 저기 수돗물 있어.
아니면 한 끓인 다음에 커피포트로. 콘서트에서 나온 무조건 떼창 나온 노래.
이거 설탕 되게 딱딱할 텐데. 그치 않아?
잘 깨부셔야 돼.
설탕 푸시 귀찮아서 안 먹었었는데.
근데 나도 동영상 가지고. 어, 맞아. 나 클로드 결제해야 되는데.
빨리 해, 진짜.
한 입만 먹을래.
가고 있습니다. 하야크 하야크. 안녕 일본.
아니.
너가 뒤에도 있고 누가 뒤에도 있어. 중간에 이 새끼 컨텐츠 때문에 밑장 졌는데. 야, 학교 있었는데 하시 오래 걸려.
절 끝에 버스 탑승을 완료했고요. 이제 집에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 추천. 맛있다 이거. 이제 집 가서 씻고 바로 이제 인생을.
응. 렌청.
나 이거 청소 5시 때 먹어?
응.
들어가.